삼면이 바다인 대한민국에서도 물 좋기로 소문난 곳 강원도 고성. 노는 물이 다르고 마시는 물도 다르다. 대표적인 먹거리까지도 이름에 물이 들어간다는 강원도 고성의 끝내주는 물맛. 재미와 건강과 맛까지 꽉 잡고 있는 최고의 여행지 고성에서 물 한번 먹어보자. 이름은 들어봤나? 해양심층수. 대체 해양심층수가 뭔지 어떻게 맛볼 수 있는지 지금부터 심층 탐구 들어가 볼까? 이름에서부터 깊은 느낌 물씬 풍기는 해양심층수의 이름은 천년 동안. 과연 이천 년 주기로 해저를 순환한다는 물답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강원도 고성에요. 특별한 특산품, 이 해양 심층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거든요. 이곳에 오면 만나볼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이곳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곳은 강원도 고성에 위치한 강원심층수 공장을 방문하신 거고요. 강원심층수 공장에서는 동해 앞바다에 어, 청정한 해수 자원인 해양 심층수 원수를 어, 하루에 삼천 톤을 취수해서 먹는 물과 그 다음에 먹는 소금과 그 다음에 기타 식품 가공용으로 생산하는 생산 공장을 방문하신 겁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 해양 심층수가 참 좋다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거든요.
네.
다른 물과 차별성이 있나요?
크게 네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청정성이고요. 두 번째가 저온성, 세 번째가 고미네랄성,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부영양성, 이렇게 큰 특징이 있고요. 일반 육지에서 나오는 물들과 차별성에서는 마그네슘과 칼슘, 칼륨, 나트륨 이런 성분들, 필수 미네랄 성분들이 약 한 열여덟 배에서 이십 배 이상 더 많이 함유되어 있는 깨끗하고 영양분이 많은, 음, 해양 심층수입니다.
깊은 바닷속을 흐르는 물이 우리의 식탁에 오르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칠까? 직접 공장을 견학하기 위해선 첫째도 위생, 둘째도 위생. 깨끗하게 차려입고 해양심층수 내 집 방문. 해양심층수를 취수할 수 있는 바다는 전 세계에서 딱 다섯 곳뿐. 그중 하나인 동해바다 육백오 미터 해저에서 귀한 천년 동안이 끌어올려진다. 심층수라고 모두 같은 물이 아니라는 사실. 태양광이 전혀 닿지 않으면서 온도 이 도를 유지하는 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 자연 그대로 간직된 물. 이 물을 위생적으로 한 번에 퍼올려 소금기를 제거해준다.
저희가 대화하는 도중에도 정말 잠시 잠깐인데 굉장히 많은 수의 해양 심층수가 지나가고 있거든요. 하루에 몇 개나 이렇게 생산이 되는 거예요?
이 작은 병 기준에서 하루에 십오만 병을 생산하고 있고요. 이 큰 병 기준에서는 약 한 팔만 오천 병 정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거의 반영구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동해의 영양만점 수자원. 외국에 수출까지 한다니 이거야말로 고성의 효자네 효자.
지금 막 생산을 마친 해양 심층수인데요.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아, 시원해. 와! 이게요, 보통 그냥 생수는 약간 비릿한 맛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해양심층수는 그런 맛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고 일단 바다 깊은 곳에서 나와서 그런지 뭔가 그 청정 자연의 태초의 깊은 자연의 향을 제가 그대로 흡수한 것 같은데요. 아!
풍부한 미네랄 덕에 식수는 물론 여러 식품과 화장품, 목욕물로도 활용되는 해양심층수. 내 몸에 딱 맞는 물을 골라 마시는 재미가 있고 해양심층수로 키운 농산물과 먹거리로 건강해지는 재미가 있고 그냥 물이 아니라 보물이다. 그리고 빠뜨릴 수 없는 마지막 물맛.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어서 오세요.
제가요, 이 고성에 오면 꼭 먹어봐야 되는 게 있다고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도대체 그게 어떤 건가요?
어, 고성 물회가 유명해요. 아주 유명하고 또 드셔도 흡족하게 손님들이 만족해 하시고.
아,
네.
고성하면 물회, 물회하면 고성이거군요.
네.
그러면 저도 어떻게 그 물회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요?
어, 당연히 해드려야죠.
그럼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준비하겠습니다.
말만 들어도 시원한 물회. 아침까지도 푸른 동해바다에서 신나게 헤엄치던 싱싱한 해산물들이 이번엔 매콤한 얼음 육수에서 헤엄칠 준비를 하는데, 야, 요거 물 좋은 거 봐, 요거. 어부들이 새벽 출어를 앞두고 술 마신 속을 달래기 위해 즐겨 먹던 음식이 이젠 고성의 대표 먹거리가 되었다고.
물회 다 준비됐습니다.
오, 와! 아니, 이게 물회예요?
네.
와.
고성 팔미 중 첫 번째로 손꼽히는 자연산 물회. 세상에나 바다가 통째로 빠졌네. 들어간 해산물이 얼마나 많은지 다 세지도 못할 지경이다. 말 그대로 물 반 고기 반. 때깔부터 군침을 자극하는데.
아우, 사장님 보기만 해도 막 무더위가 싹 날아가는 것 같은데 도대체 이 물회 안에 굉장히 많은 해산물이 들어간 것 같은데 뭐가 들어간 거예요?
아, 여름에 잡히는 건 다 들어가고요. 산오징어, 해삼, 멍게, 전복, 전복 소라, 새꼬시. 예, 여름에 나는 거 다 들어가요.
그러면 이게 관상용이 아니니까 이제는 제가 좀 시식을 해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드셔야죠.
찐빵에 앙꼬가 있다면 물회엔 소면이 있다. 정갈한 소면을 육수에 거침없이 풀어 헤쳐주고 꼬들한 회와 함께 듬뿍 떠서 먹으면 바다향이 물씬. 그냥 회가 맛의 독주회라면 물회는 맛의 오케스트라.
음!
와, 이 새콤달콤 식감이요. 딱 입에 넣는 순간 이런 노래가 떠오르네요. 호로록 짭짭 호로록 짭짭 맛 좋은 물에. 와, 이 무더위를 싹 날려버리는 그 새콤달콤함과 씹으면 씹을수록 쫄깃쫄깃하면서 고성을 다시 찾고 싶게 하는 그런 맛인데요. 아,
여름철 더위에 잃어버린 기력이 절로 살아나는 보양식. 탱글탱글 싱싱한 활어회에 한국인 입맛에 딱 맞는 고추장 양념까지. 이보다 더 든든한 한 끼가 있을까?
아, 노는 물, 먹는 물이 다른 이 고성으로 신나는 여행 계획해보세요.
물맛이 남다른 고장 강원도 고성. 건강도 으뜸, 재미도 으뜸. 동해바다가 선사하는 특별한 체험에 남다른 별미까지. 고성, 정말 물 좋다.